<laughs> 아, 나오네요. 자, 어. 야! 멀리 멀리 콜라, 멀리 멀리 환타. 토론 주제 공개합니다. 만약 내일 지구가 종말한다면 부모님과 식사하기 대 여자친구와 데이트하기. 자, 둘 중 어떤 걸 선택하시겠습니까?
아, 근데 사회자 양반, 나는 무조건 여자친구랑 데이트할 거거든.
네. 네네네.
근데 지금 이 상황이 나한테만 적용되는 거야? 아니면 전 세계에 있는 커플에게 다 적용되는 거야?
어, 전 세계에 있는 커플과 다 예, 동일합니다. 적용이 되죠.
다 적용된다고?
네네네.
아, 그럼 이러고 있으면 안 되지.
왜요?
빨리 방 예약해야지. 지금 야놀자 켜가지고 예약해야겠네 지금. 방 꽉 차지, 꽉 차. 지금 크리스마스 두 배가 아니라 네 배야, 네 배 지금. 아니 여러분들, 그런 뜻이 아니라 여자친구랑 데이트할 건데 식당에 들어가서 먹으면은 그것만 먹어야 되잖아.
네. 어.
근데 숙박업소에 가서 먹으면은 양식, 중식, 한식 다 먹을 수 있으니까 방을 예약한다!
아하.
이런 뜻으로 한 거 아닙니까?
아, 네.
그리고 여러분들 잘 생각해보세요. 크리스마스 날 우리가 집에서 혼자 있어요. 그러면 엄마가 와가지고 뭐라고 해요? 한심하게 쳐다보면서 아유, 넌 여자친구도 없냐?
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리고 내 생일에 집에 방에서 게임하고 있어. 그럼 엄마가 와서 뭐라고 해요? 아유, 넌 여자친구도 없냐?
<laughs> 어, 네.
근데 내일이 종말이에요.
네.
우리는 다 사라집니다. 아, 부모님한테 효도해야지. 그리고 아무 데도 안 가고 부모님하고 밥 먹으려고 집에 딱 있어요. 그 엄마 뭐라고 해요? 넌 여자친구도 없냐? 이렇게 종말 직전까지 한심하게 저를 본다 이겁니다. 예?
어.
그렇기 때문에 여자친구랑 밥을 먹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여러분들의 의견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박종환, 내일이 종말이에요. 그러면은 하루가 남았는데 여자친구랑 밥을 먹겠습니까? 아니면은 가족이랑 식사를 하겠습니까? 솔직하게 얘기해요.
아, 여자친구랑 밥을.
아, 여자친구랑 밥. 봐봐, 대부분이 그렇게 생각하는 거지. 여자친구랑 밥 먹는 거잖아요. 옆에 여자친구야? 엄마랑 밥 먹어 자식아.
<laughs> 아니, 그게 무슨 소리입니까?
<laughs> 예? 엄마랑 밥 먹은 게 효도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
예.
그래 뭐 여자친구랑 데이트하러 갔다 쳐.
네.
어? 그럼 또 근사한 소고기집을 탁 예약을 한단 말이야. 어? 또 좋은 거 먹으려고 소고기집 탁. 예, 예.
잠깐만요. 아니, 누가 데이트하는데 여자친구랑 소고기집을 가요? 그 소고기 옷에 냄새 나게.
뭐?
데이트할 때는요 패밀리 레스토랑 가요. 요즘은 패밀리 레스토랑.
아.
뭐? 패밀리 레스토랑? 패밀리 레스토랑?
패밀리가 아닌 것들이 거기서 밥을 먹고 있는데 무슨 패밀리 레스토랑이야? 어? 거기 가면 전부 피 한 방울 안 섞인 것들 아 하고 먹여주고 있어. 나 때 패밀리 레스토랑은 잘 들어. 이게 패밀리 레스토랑이야.
이게 뭡니까?
어? 자 봐, 여기 오대조 할아버지 밥, 이게 사대조 할아버지 밥, 이게 당숙어른 큰아버지, 큰아버지의 작은아버지, 이렇게 온 조상님들이 다 모여 둘러 앉아있는 게 이게 진짜 패밀리 레스토랑이야.
어.
아무튼 요즘 젊은 것들 돈 못 써서 죽은 귀신이 붙었나. 그렇게 돈 쓸 거 다 쓰면 소는 누가 키울까? 소를 음... 소한테 돈을 쓰란 말이야. 소를 믿고 돈을 쓰는 게 소미더머니야.
어.
제가 개, 개콘 있을 때 그렇게 하시지.
자, 네.
아유.
왜 또 그런 얘기를 하- 왜 그런 얘기를 하세요?
다 없어지고 소 잃고 외양간 고치네.
코
소 잃고 외양간 고치.
네, 네.
나도 코빅 없어지면 저렇게 열심히 할 거야.
아니, 알겠습니다. 네. 자, 자, 네, 네.
그러니까 민기랑 은영이랑 오늘부터 일 일이라는 거지?
아, 맞아.
야, 진짜 축하한다 진짜.
아, 민기 민기 진짜 우리 사귀게 된 거 너무 축하해.
아, 나도 사랑해.
사랑해. <laughs> 아, 만지지 마.
뭐야? 야, 은영아, 그나저나 씨씨 된 거 진짜 너무 축하해.
어, 어. 야, 이게 다 너 덕분이야.
안?
네가 이어준 거잖아. 아, 진짜.
아니야. 민기 오빠, 오빠도 진짜 너무 축하해요.
<laughs> 이런 사발면.
<laughs>
어, 야, 은영아 참어.
어? 어? 뭐라고?
그래도 우리 학교에서 우리만큼 잘 어울리는 커플 없을 거야.
그러니까.
우리도 있다.
<laughs> 어.
어, 어, 아, 야 이거
어,
이거 왜 하는 거야?
야, 뭐 코너를 이따구로 바꿨어.
찌찌다다 찌찌다다. 우리는 유도를 사랑하는 꽁냥 꽁냥 꽁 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
꽁냥 꽁냥 꽁 양양양양양양양.
왜 이러는 거야?
아유, 우리도 질 수 없지. 우리도 기유 기유 기유.
또
아우, 왜 그걸 틀려?
뭘 이렇게 세게 때렸어?
우리는 왜 법학과인데 성악을 연습해?
우리도 공부나 열심히 하자고 대준뿡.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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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응, 공부 열심히.
어? 어? 어 잠깐만 전화.
에휴, 조용히 해.
어. 어 여보세요? 어, 엄마 할아버지 생신이셔서 지방에 내려간다고? 아빠도?
어머.
아 그 얘기를 왜 지금 해?
어머.
아 나 진짜 형도 누나도? 아 진짜 왜 지금 그 중요한 얘기를 하냐고! 야 빨리 가자.
아, 왜?
아 빨리 가자고!
아, 왜?
오늘 우리 집 빈다!
짜자자.
땅이 땅이 울렸어.
아 왜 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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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진짜 미쳤어 이거 진짜. 아 다음 주부터 이 도복도 똑같고 미키광수로 바꿔줘 나를.
미안해.
아, 미키광수로 바꿔줘. 아무도 모를 거야.
강수풍.
야야야. 야, 니네 정신 안 차려? 오. 야, 니네 학교 갔어 수업 안 갈 거야?
명분 있었어?
그래, 수업 가야 돼 빨리.
아 맞다 맞다.
그래 그래.
어, 가자 가자 빨리.
알았어.
명분 있었네.
우리 교양 수업 늦은 거 같아. 그러게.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머 설마 어머 설마 잠깐.
뭐야 뭐야?
이 헬멧은 바로.
아 왜 이렇게 아 왜 이렇게 길게 얘기해? 밖으로 나가버리고 보다 더 기네.
챙기 선배.
우리 윤아 더 귀여워졌네.
뭐야?
아우 꼴배기.
아이 챙기 선배.
은영이 머리 잘랐구나. 그레이하운드 같아. 귀여워.
정말.
어, 바람이 왜 이렇게 불지?
어, 어.
아 이런 사발면이 아주 여기저기 아주 난리야.
그런데 찬기 선배 여기는 어떤 일인데요?
뭐야? 뭐 목소리가 왜 이래?
야, 너 뭐야?
목소리.
요즘에 왜 이렇게 소식 감감 무슨 일이셨어요? 장도연이랑 할 때가 좋았지? 양옆에 아사리판일세.
어, 어.
왜 주말에 안 보이죠?
아니, 어.
왜, 왜 요즘에 가요?
어, 그러니까 내가 말을 안 했는데 주말에 홍대에서 버스킹하고 있거든.
알아들어?
아, 버스킹. 어. 열심히 사네 열심히 살아.
선배 그러면 그 버스킹 좀 저희 좀 보여주시면 안 돼요?
어, 니들이 원하면 한번 보여줄게.
아, 정말요? 제가 갖고 있을게요.
여기서 버스킹을 왜 해? 아 얘네 왜 그러는 거야? 아, 뭐야 뭐야 갑자기. 뭐 옷이 저 뭐야?
이게 좀비 같아.
아니 뭔 옷이야 저게?
아, 이 정도라고?
아니 뭐야 이게?
뭐야 뭐야?
뭐 뭐야?
야, 야!
아, 뭔데?
엿이 열 개에 이천 원.
찬기 선배, 찬기 선배, 그 엿 제가 다 살게요. 안 돼요, 멘탈 잃으면 안 돼요. 이겨내야 돼. 아무도 없어.
아, 시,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 아, 제주 올레시장에 엿 좀 팔러 갈게.
아니요, 올레시장을.
찬기 선배, 찬기 선배,
찬기 선배 가지 마요.
찬기 선배.
아, 뭐 하는 거야? 윤아뽕 지금 뭐 하는 거야? 뭐야, 뭐야? 어?
제제제제제제 재준뽕.
남자친구 옆에 있는데? 어? 민찬기가 뭐가 좋아 그렇게?
어, 솔직히 얘기할게.
어.
나에게 있어서 민찬기는 정말 애기 같은 선배야. 아이처럼 순수한 매력이 있다고 재준뽕.
아니 그러면 내가 백 배 더 낫지.
어, 왜 재준뽕이 난데?
내가 왜 더 낫냐면 내가 민찬기보다 아기 같으니까.
왜, 왜, 왜 낫냐고?
가오리 춤 부분에 같이 춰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무슨 춤이라고요?
가오리 춤.
가오리 춤 썼어요?
네.
지금 가오리 자체 이름 자체가 너무 올드해요.
어.
바꿔줄게요. 우리가 뭔 춤인지 모르거든요.
어.
가오리 말고 왔다리 갔다리 아싸 가오리 춤 바꿔.
어. 이게 뭐야?
아니 이거 이거 황태야 이건 기본적으로 나오는 거 아니야?
일단 가오리 춤이 뭔지부터나 우리 맛 좀 보자.
어.
얘네 뭐야 가오리 춤이?
그렇지.
사랑은 아니다 여기 아닙니다.
봐봐, 지들도 모르냐.
지들도 모르는데 뭘 유명하다고.
그걸 우리한테 갖고 와서 만들어달라고.
노래 부르지 말고 춤만 춰봐. 어떤
야, 이런 애들이 사이버거랑 뭐가 다르니?
네.
너 연락하지 마 싸이. 다시 안 봐.
큰일 났다 너.
너 다시 안 봐. 어, 넘어가자고요. 자.
하나, 둘, 셋, 넷. 띠리리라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야, 이 친구는 거의 막 띠리리리리 이러는데, 야, 얘, 얘는 이러네. 이게 유명하다는 거야?
아, 이거 엄청 유명해.
아, 그래요?
어.
아니야.
야, 무슨 띠리리리가 있냐 춤에.
띠로리. 자, 바꿔줄게요. 이거 봐봐. 가오리 춤 의미 없다고. 왔다리 갔다리 아싸 가오리로 가야 된다고.
야, 춤까지 바꿔준다고? 오케이, 오케이.
황태야 보여주자고.
좋았어.
자, 어떻게 하는지. 자, 띠리리리리 음악 줘요.
네.
한번 시, 시, 시작.
띠리리리 따라라라.
그렇지, 왔다. 이제 가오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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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와, 좋은데요?
이름 뭐라고 이거?
왔다리 갔다리 아싸 가오리.
줄여서 아사리.
아사리 춤이에요. 오케이. 그러면은 이 춤 저희도 중간 뒤에서 출게요.
어.
네.
그래서 코러스 넣어드릴게.
오케이.
어.
자, 준비해 주시고.
아, 얘들도 안 지겠는데.
롤링.
오른쪽부터.
음악 주세요.
비티에스의 아미가 있다면 구글에는 코리아 아미가 있다. 전우들아, 전우들을 만들어 화장실 같이 가자.
그날을 잊지 못해 baby.
One more time.
보며 환히 웃던 너의 미소에
전우의 잘 못 들었습니다. 쪽파 한 달에
한마디 말도 못해 baby.
오천팔백 원 이 아들아.
너의 눈빛이 자꾸 네 곁을 맴돌게.
매가리가 없어. 해찬 고추장 야 임마.
기다친 내 맘이 어느새 무너져 버려.
맘이서. 호텔은 오천큐.
너의 생각뿐이야. 나도 미치겠어.
미쳤어.
너무 보고 싶어 매일매일.
우유 우유 우유.
자꾸 초라해지잖아 내 모습이.
경부에서 음료 올려 한복.
사랑한다고.
얼린 얼린 생수 얼린 얼린 콜라 얼린 얼린 환타 까까 얼린 어디 얼린 얼린 맥콜 얼린 얼린 식혜
하루가 멀다 하고 기다리고 있잖아
석수 얼렸어요. 가! 자, 가! 왔다리 갔다리! 하이! 아다리 쭉! 가오리! 하이! 하이! 좋았어, 잘했어!
있잖아 baby.
백 사이코러스.